아, 너무 더워서 헬스장에서 이 선풍기를 옛날에 회사에서 들고 와서 쓰긴 했는데 이제 회사에서도 써야 돼서 하나 더 샀어요. 저 이제 이거 들고 청개든 뭐든 하려고요. 청개할 때는 그 밑에 위에 선반에 놓으면 되고 러닝머신은 이렇게 들여놓으면 돼요. 오늘 언니랑 주말에 오랜만에 만나서 밥 먹고 산책하기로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그 저번에 러닝코스로도 나온 그 곳이 강릉수목원이라는 곳인데 그 근처에서 밥 먹고 수목원에서 산책도 하려고요. 그거 뭐야, 언니 검버섯 아니야?
<laughs> 진짜.
아니야, 그렇게 티나고 그런 거 아니야.
야, 이러고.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서 <laughs> 발라야 돼. 여기 발랐으니까 이제 여기 하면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나는 여기 발랐다가 여기 발랐다가 여기 발랐다가 이거.
안 돼, 안 돼. 그 순서대로 잘 내가 기억을 해야 돼.
아,
아, 맛있겠다. 나한테 사진 보내니까 뭔가 더 신경 쓰게 되지 않아?
응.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말을 한 거야. 못 먹고 있고. 그리고 들이 당이 많지, 다른 것보다.
언니?
근데 과일당이잖아. 과일당은 건강,
아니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지 마. 과일당도 설탕이랑 똑같은 거야.
비타민 C가 많잖아.
아니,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살찌는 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언니 아침을 보는데 너무 당, 과일, 아니, 많은 게 아니라 다 당이야.
아침이 제일 많지. 응. 아침에 있는 당은 좀 분산시킬까? 어, 응, 응.
그냥 아침에 눈 뜨자마자 떡 그냥 그 엄마가 옛날에 주는 쑥떡 있지. 그런 거 그냥 두 개랑 단백질 주유 같은 거 먹고 회사 가면 한 세네 시간 또 지나잖아.
그래, 그런 거. 어, 응, 응, 응,
그때 한번 떡이랑 또 단백질 한번 더 먹어.
응, 응. 그럼 과일은 언제 먹어?
과일을 꼭 먹어야 돼?
응.
근데 단백질이 너무 없어.
아침에, 그지?
아침에 단백질 너무 없고 차라리 떡이랑 계란, 두유 이렇게 먹어.
응. 그러면은, 그래, 좋아. 언제까지 그렇게 먹어야 될까?
언니가 뭔데? 목표가 뭔데?
몸무게는 54kg.
지금 몇 킬로인데?
지금 60.
나는 그냥 이걸 천천히 그냥 갔으면 좋겠어. 근데 언니 계속 이렇게 똑같이 먹잖아?
응.
그냥 습관이 돼. 뭔가 더 먹고 싶지도 않아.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 언젠가는 기존처럼 라면을 먹고, 이렇게 뭐 평범하게 뭐 시켜 먹고,
근데 언니 그거는 늘 이렇게 똑같이 먹다가 어느 날 한 번 라면을 먹는 거지 뭘 맨날 라면을 먹고 살 생각을 해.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항상 똑같이 먹는다고 생각해.
늘.
어.
음.
그런 거 라면이나 외식은 어쩌다 한 번 하는 거야.
그래도 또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았지만, 응.
또 많아?
언니가 그렇게 변함이 없을 수가 있니?
언니가 여태 그렇게 먹었잖아. 살이 찌게 먹었다니까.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게 만들었다니까. 이건 되게 길게 봐야 돼, 언니.
왜냐면 다이어트라는 게 보통 기간을 사람들은 막 2개월, 3개월 이렇게 보잖아.
근데 그게 왜? 왜 2, 3개월 동안 빼야 되는 거야, 그걸? 근데 그만큼 언니 쉽게 요요가 온다고 생각해.
그래.
그냥 나처럼 그냥 이렇게 좀 길게 하고 싶지 않아?
평생.
응. 다 평생 습관을 만들어야지. 그냥 단기간이 아니라.
그래도 나도 막 어떤 사람들처럼 먹는 걸 낙으로 살고 싶기도 하고.
그 사람들도 다 똑같은 거야. 관리하면서 먹는 거지, 뭐.
그래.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이런 먹는 외식도 맨날 하는 게 아니잖아.
나 60kg랑 운동하는 60kg는 너무 심해.
그게 왜냐면 근육량이 많아서 그래.
마음대로 그냥 한 입 안에 조금만 한 숟가락에 먹으니까 조금 더 빠지는 것 같고.
뭘 말 안 해. 아, 이거? 아까 내가 얘기했거든?
네. 네.
언니가 계속 조금 먹으면 몸에서 이 사람 몸을 뭘 안 주니까 뭐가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잡아둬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걸 계속 먹어줘야 돼. 난 옛날에 PT쌤이 막 살이 안 빠진다. 언니랑 똑같았어. 살이 안 빠진다고. 내가 먹는 걸 보여줬어. 너무 적게 먹는다. 더 먹으라는 거야. 아니 살이 안 빠진다는데 왜 더 먹으라 그래? 그래서 나 더 안 먹었어. 몰래. 진짜 안 빠지더라고. 그러다가 입 터지고 살 더 찌고 더 먹어야 돼. 근데 더 먹으라는 게 아무거나 막 먹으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탄단지를 지켜서 잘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
이따가 그거 뭐.
<laughs> 그렇게 뛴다고? <laughs> 뭐가 그렇게 궁금하게.
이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왜 언니 내가 말한 거 기억을 잘 못하나. 방금도 내가 <laughs> 방금도 특정 부위만 하는 운동은 없다 했잖아.
미안해, 치매가 걸렸어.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몸은 빠지는 순서가 다를 뿐이지 체지방이 빠지면 그건 사람마다 또 다르지.
그치. 어디가 제일 많이 빠져요?
체감하는 게 있잖아. 나는 살 빠지면 여기가 많이 빠지네 이런 거. 사람마다 지방 분포도가 다르니까.
너한테 참치가 좋다 했잖아. 통조림 참치 얘기하는 거니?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참치가 그럼 뭐 그런 거지.
그래? 그거,
통조림 말고 왜 팩이 되는 거 있잖아. 근데 그게 라이트 참치라고 해서 지방도 거의 없고 그런 참치가 있어.
아, 그런 거?
탄수 지방 없는.
기름, 우리 먹는 그 동원 참치 팩에 든 거.
라이트 참치.
눈화장 지울 때는 <laughs> 면봉으로 이렇게 잘 지우는 거야?
그 아이 리무버로 면봉에 묻혀서 눈 주변 위아래.
어. 아, 이렇게 해서.
어?
분리수거통을 왜 안 사? <laughs> 너 집에 가면은 쓰레기가 그 신발장에 엄청 쌓여있잖아.
어? 응.
요즘 분리수거통 좋은 거 많잖아.
아, 근데 그것조차 자리에 구애받아.
세로로 되는 거 많잖아.
그냥 한 봉지에 담아서 빨리빨리 버리는 게 나은 것 같은데?
하러 갈 때 아이들은 너무 씻고 가?
응. 씻고 가냐고?
어.
웬만해서 씻는 게 나아. 왜냐면 하고 나서 뭐 6시간 동안 운동도 뭐 하지 말라잖아.
어.
씻지 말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전에 씻고.
김경호야. 옥수수 이거 올해 딴 거예요? 아니, 아 진짜 벌써 나왔어요?
아, 없잖아요.
아.
얼마예요?
5,000원씩이요.
그렇게 비싸요?
예? 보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지 지금 비싼 거보다 유튜브는 아니고 보는 것 자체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무엇을 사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간 사료. 옛날에 취준생 시절 엄마가 이거 집에 사다 놓으면 이걸 그렇게 <laughs> 먹고 처먹으면서 살크업을 했던 이거랑 빨간색 맛이 있는데 전 이 단짠 맛을 좋아합니다. 그땐 조절이 안 됐었지. 이거는 닭가슴살. 제가 한 4시, 3, 4시쯤에 회사에서 탄수랑 단백질을 먹으려고 하는데 앞만 봐도 그냥 이것도 취준생 시절 집에서 많이 먹었던. 그놈의 취준생 시절 때 뭘 그렇게 단백질을 먹겠다고 그렇게 했는지 먹었어요. 왜냐면 요즘 제가 오이소박이에 한번 만들고 나서 약간 자신감이 붙고 너무 맛있어서 한 통을 하루 만에 다 비웠어요. 그래서 더 만들어 먹으려고 샀어요. 옛날에 이제 한참 다이어트 시절 때 이거 밤호박 많이 사 먹었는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샀어요. 제가 지금 먹을 건 3, 4시에 먹을 그 탄수화물과 단백질. 제가 아침에도 빵을 먹는데 4시, 3, 4시쯤에도 빵을 항상 먹었거든요. 그래서 에휴, 건강에도 안 좋고 하니까 조금 줄여보자, 나쁜 걸. 그래서 그 3, 4시에 먹을 거 닭가슴살이랑 이렇게 먹으려고. 저희 헬스장 자판기 원래 이 헬스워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품절된 이후로 입고가 되질 않아요. 제가 카페인 찌질이라. 근데 유일하게 이건 천연 카페인이라서 그 카페인 먹으면 제가 많이 먹으면 막 어지럽고 두통 있고 막 이런데 얘는 그런 게 없으면서도 심박수가 되게 잘 오르더라고요. 신기해 진짜. 1000개 하면서 제가 이걸 많이 먹는데 확실히 얘를 먹고 운동하면 땀도 더 많이 나고 뭔가 심박수가 이 시계로 봤을 때 많이 오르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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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와우. 월요일부터 하체라니 정말 일정이 미쳐버렸구만, 니. 아, 더워. 씨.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페달을 못 밟겠는데요. 이상하게 아침에 눈을 뜨면 참 나도 모르게 핑계를 대는 게 어디 아프고 어디 아픈 데를 먼저 찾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오늘 아침 눈을 떴는데 살짝 두통이 있었어요. 근데 어제부터 두통이 살짝 있어요. 뭔가 그 대자연 할 때가 다가와서 그런 것 같은데 진통제 약을 못 찾고 자가지고 아침에도 살짝 있는 거예요. 그냥 두통약을 먹으면 낫거든요. 근데 아, 이거 두통이 있어서 오늘 운동 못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보면 운동을 하기 싫을 때 그 어딘가 아프거나 피곤한 핑계를 찾아. 아, 오늘 좀 야근을 많이 했는데, 아, 오늘 좀 일이 빡셌는데, 아, 오늘 좀 뭔가 피곤한 것 같은데 하면서, 그래서 또 다짐했죠. 야, 진짜 핑계 대지 마라. 씨. 헬스장에 기어갈 정도 아니면 핑계 대지 마라. 그러니까 오늘 하체 할 힘도 있었는데 두통을 핑계로 안 가려고 스스로 또 뭔가 합리화를 하고 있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힘내보자! 월요일은 착같은 월요일은 뭐다? 트로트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What? 야, 너 앞에 너, 야, 신호 과속이다. 야, 축하한다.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둥지, 아 둥지, 아셀둥 유세지 동지 동지 아셀둥 유세지 동지 아둥지.
퇴근하면서 갑자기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서 아, 퇴근하고 정육점에 가서 소고기 좀 사야겠다 했는데 너무나 너무나 자연스럽게 깜빡하고 그냥 집에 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사러 나갈까 어쩔까 하다가 아, 배달이나 그게 그거겠다. 제가 이렇게까지 고기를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 고기를 너무 좋아하게 됐어. 아, 진짜 육회 흑임자 소스는 너무나 옳은 조합이지. 이거는 안 먹을 수가 없다 이가. 육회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흑임자 소스 정도는 먹어줘야지. 안 그랬나? 와, 맛있겠다. 미친다. 오, 맛있어. 작년에 이거 마요네즈인 줄 알고 <laughs> 노른자 안 섞었던 거 기억나. 절대적으로 섞어야지. 마장동에서 새벽마다 한정판으로 사오는 육회라 그러길래 바로 바로 구매. 눈을 떠라 용사여. 오늘도 직장에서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남으려면 지금 눈 떠서 운동 가야 한다. 야, 이 자식아, 속지 마라. 너 자신에게 속지 마라. 몇 번을 당하였느냐. 지금의 이 피곤함, 일어나기 싫은 귀찮음, 일어나면 끝난다. 여기만 벗어났다. 여기. 벗어났다, 벗어났다. 와, 벗어났다, 이씨. 벗어났다. 아이고. 많은 분들이 일어나서 어떻게 헬스장을 가는지, 일어나서 바로 헬스장을 가는 방법을 묻더라고요. 아, 방법이 어딨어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냥 일어나서 가는 겁니다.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아, 뭐 갈까 말까, 아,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진짜 생각 없이 가야 돼요. 그것이 꿀팁입니다. 저라고 뭐 가는 방법이 있어서 이거 가는 줄 아세요? 학교 가기 싫지만 학교 가야 되는 것처럼, 직장 가기 싫지만 직장 가야 되는 것처럼, 그냥 이것도 하나의 그냥 나만의 룰을 만드는 거죠. 뭐 없어요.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그러냐 진짜. 왜 그래? 왜 그러냐고 도대체가. 아, 진짜. 아, 진짜. 시간이 많으신가 보죠 지금? 야, 부엌이 다 좁아서 부엌이 좁아서. 부엌에서 뭘 할 수가 없어. 아, 이거 맛있다. 이거랑 닭가슴살 이런 거 찍어 먹으면 맛있고. 씨, 짜증나, 짜증나. 물이 있나 봐. 아, 씨. 어차피 시간이 없는데. 왜 그러니? 아침에 진짜 시간도 없는데 왜 빨래나 하고 앉아있니? 저녁에 하면 안 되는 거니? 늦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다. 조금 큰 거 같긴 한데. 감자를 최근에 등산 영업에 제대로 성공해서 이제 막 아이템 같은 거 공유하고 막 그런 사이가 되었는데, 이 바람막이, 여름 바람막이로 막 아크테릭스 이런 거 되게 예쁜 거 많은데, 아, 그래도 진짜 여름 바람막이가 등산에서 별로 쓰일 일이 없어요. 뭐 정상에서 칼바람 부는 그런 정상에서만 쓰이지 실제로 너무, 너무 더워서 쓰일 일이 없어서 그냥 가방에 임시로 넣고만 다니는 거의 용도인데, 그래도 뭔가 만약에 있게 된다면 좀 뭔가 멋부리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아크테릭스 이런 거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이런 거 하나에 30만 원이에요. 그래서 둘 다 막, 아, 막 예쁘다 이러고 있는 와중에 인스타의 알고리즘에 어떤 게 이런 게 잘 뜨는지 이 바람막이가 좀 색별로 보세로 팔았는데, 어차피 바람막이는 바람막이 용도고 어차피 쓰이는 건 잠깐이고 잠깐인데 멋은 부리고 싶고 좀 예뻤으면 좋겠고 해서 그냥 보세로 사자 해서 1+1으로 좀 저렴한 가격이길래 똑같은 색으로 둘 다 이 색을 원해서 샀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저번 영상에서 소개한 고요웨어 우리나라 고프코어 브랜드. 사실 이게 여름용은 아닌데 이 벨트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이거보다 얇은 소재도 있었는데 그건 벨트가 없었단 말이에요. 이게 예뻐서 조금 덥지만 이걸 샀어요. 하지만 ventilation 기능이 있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최근에 도봉산 가서 34도에 <laughs> 착용해봤는데 생각보다 덥진 않았어요. 이런 느낌? 아, 소개한 김에 얘도 소개할까? 모자 되게 귀엽지 않아요? 되게 앞층이 짧은데 뒤에는 이렇게 쪼리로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이런 느낌. 생각보다 너무 크다. 이거 비행 접시도 아니고 뭐야 이게. 아, 무슨 등산을 이렇게 힙하게 가냐고. <laughs> 너무 안 보이니까. 아우 진짜. 또 가방까지 매다야지. 이거 너무 큰데? 귀엽긴 하다. 오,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laughs> 마음에 든다. 벌써 막 녹는구나. 제가 이번에는 닭가슴살을 도저히, 물론 그런 반찬용 닭가슴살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냥 예를 들어 뭐 제가 얼마 전에 먹던 그런 코스트코 닭가슴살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더 이상 못 먹겠어. 근데 단백질을 너무나 채우고 싶고, 그래서 이제 소고기를 바꿔보려고요. 그 헬스하는 남자들이 막 닭가슴살을 막 물에 쉐이크 갈아 먹고 막 그럴 때마다 경악했거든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진짜 먹기는 싫은데 먹어야는 하고 막 그런 심정, 복합적인 <laughs> 심정. 아, 너무 잘 알겠어. 닭가슴살 너무 싫어. 근데 반찬 같이 막 소스 묻혀지고 이런 거 너무 좋거든요. 근데 그 생 닭가슴살 너무 싫어. 그래서 소고기는 그나마 이거를 볶으면 야들야들해서 금방금방 넘어가요. 맛있기도 하지만. 그냥 단백질 빨리 <laughs> 해결하고 싶어. 빨리 뱃속으로 집어넣고 싶어. 이 소고기 중에서도 진짜 지방이 엄청 적더라고요. 영양성분을 비교해보니까. 예전부터 이 고기는 가끔 시켜 먹긴 했는데 얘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샀습니다. 아니, 편의점에 가봐요. 닭가슴살 하나에 얼마 하나? 막 4,000원 얼마씩 해. 차라리 소고기를 먹고 말지. 이거 어머 귀여워라. 랭커에서 나오는 스팀 닭가슴살. 이 운동하고 이 술집 같은 거리를 지날 때 내가 되게 갓생을 사는 느낌이에요. 막, 아, 저 사람들은 이 하루의 스트레스를 술과 안주를 풀고 있는데 나는 건강하게 운동으로 땀 쫙 빼고 먹거리 현장을 지나가는 내 자신이 너무 갓생러 같은 거야. 이게 미쳤잖아. 너무 방법이 건강하잖아. 아, 사람들은 저렇게 술로 스트레스 풀고 하는데 너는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 너 너무 멋있잖아 이 자식아. 이런 느낌? 멋져 부럽다. 이어폰도 없이 천국의 계단 1시간 하다니 멋져 부럽다 정말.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고 바로 이 벽 같은 데를 다 큰 타올로 다 닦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예전에 원래 그렇게 살았었어요. 근데 유튜브를 하고 완전 삶이 무너지고 그래서 화장실도 안 닦고 그랬더니 굉장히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좀 각성을 하고 샤워하고 나면 벽이랑 물바닥도 다 밀대로 밀고 수건으로 다 닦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아주 광이 납니다. 화장실. 이렇게 생긴 밀대로 바닥을 다 딱 밉니다. 하수구로. 물기가 없게. 하나, 둘, 하나, 둘. 삼두를 이용하여 하나, 하나, 둘. 머리카락이 하수구에 모이거든요. 그걸 다 모아주고 휴지로 한번 모아서 버려주고. 아이고, 우리 엄마랑 살 때는 내가 이런 걸로 화장실은 늘 깨끗할 줄 알았지. 아휴, 엄마 미안해요. 엄마 미안해 정말. 싹 닦고. 광이 나쥬? 늦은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 신선해 홍두깨살을 이용해서. 어머, 오, 맛있겠다.
I wasn't what I do best, and for this gift I feel blessed. A little through, it's always been, always will until the end.